영문법 특강 제156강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두 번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는 먼저 from과 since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rom이라고 하는 것은 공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출발 지점을 나타내죠. 예, 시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작이나 상태의 출발 시점을 나타냅니다. 이에 반해서 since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어느 시점에서부터 말하는 순간까지 계속되는 동작 상태의 출발 시점을 나타냅니다. 계속된다는 점에 여러분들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계속되는 동작 상태의 출발 시점을 나타내기 때문에 흔히 완료 시제와 함께 쓰입니다. 문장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e studied the piano from the age of 3. 그는 3살의 나이 때부터 피아노를 공부했다. 자, 여기서 피아노를 공부한 시점이 언제냐? 바로 3살 때부터 했다. 즉 동작이나 상태의 출발 시점을 나타냅니다. From earliest childhood, she was fascinated by poetry. 그녀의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시에 매혹되어 있었다. 자, 보시면 그녀가 시에 매혹된 것은 언제부터? 예, 어린 시절부터. 다음에 예, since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보시면 What have you been doing since this morning? 오늘 아침 이래로 쭉 지금까지 계속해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자, 계속되는 동작을 나타냅니다. 다음에 It's been raining since 2 o'clock. 2시 이래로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다. 자, 계속되는 동작 상태의 출발 시점을 나타낸다. 이렇게 여러분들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from과 to, 우리가 보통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 to 대신에 till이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에 up to 이렇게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up을 쓰게 되면 접근을 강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between A and B, 이것은 A라고 하는 것과 B라고 하는 것 사이니까 A 시점과 B 시점의 사이를 말하겠죠. 자, 먼저 from A to B 혹은 from A till B 보도록 하겠습니다. A에서 B까지 연속적인 시간이죠. 연속적인 시간. 반면에 between A and B라고 하는 것은 A와 B 사이의 어느 한 순간의 시점, 어느 한 순간의 시점, 그것을 나타냅니다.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usually have our lunch break from 12 to 1 o'clock. 물론 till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대개 우리 점심시간 휴식을 12시에서부터 1시까지 계속해서 연속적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점심 휴식 시간을 갖는다. 자, from이라고 하는 표현, 그리고 to, 요 12시서부터 1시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till을 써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좀 더 조금 전에 설명을 했습니다만 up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다 up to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 We usually stay in Busan from June up to September. 자, 여기는 up to를 썼네요. 자, 그래서 from 6월부터 그리고 6월부터 up to, 이건 접근을 강조한다 그랬죠? 즉 끝나는 시점을 보다 명확하게 나타냅니다. 9월까지 계속해서 부산에 대개 머물렀다. 대체적으로 부산에 머물렀다. 계속되는 동작, 연속적인 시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I will phone you between lunch and dinner. 내가 점심시간과 저녁시간 사이에 어느 한 순간에, 점심과 저녁시간 어느 한 순간입니다. 어떤 시점을 말하죠? 그 사이에 내가 전화를 하겠다. Between 1918 and 1939, many people lost their faith in democracy. 1918년과 1939년 사이에 많은 사람들이 민주주의에 대한 그들의 신뢰를 잃었다. 믿음을 잃었다. 자, 보시면 1918년과 1939년 그 사이에 연속적인 것이 아니라 어느 한 시점 되는 거죠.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m, since, between을 쓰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첫 번째 보시면 most people work 다음에 9 to 5, 9시서부터 5시까지 계속해서 일을 하는 거죠. 우리가 9 to 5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이때는 from을 쓰게 되겠고요. 두 번째 보시면 I haven't been well the summer. 이 부분은 건강이 좋지 못했던 거죠. 계속해서 건강이 좋지 못했습니다. 언제부터? 바로 여름부터. 따라서 여기에는 since가 쓰이겠죠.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I'll be here blank 2 o'clock onward. Onward란 말은 계속해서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나는 2시부터 계속해서 이곳에 있을 것이다. 어떤 동작이나 상태가 시작되는 출발 시점. 따라서 이때는 from이 쓰이게 되겠죠. 4번 보겠습니다. He has worked here. 그는 이곳에서 계속 일했다. 그 다음에 blank 남아있고요. This time last year. 작년 이맘때 이래로 계속해서 이곳에서 일하고 있다. 따라서 일단 동작에 계속 since를 쓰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보시면 We'll probably arrive sometime 5 and 6 o'clock. 5시와 6시 사이에 어느 한때 우리가 이곳에 도착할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몇 시부터 몇 시 사이에 어느 한 순간, 따라서 여기서는 between A and B가 쓰이게 되겠죠? 네, between 쓰시면 되겠습니다.